이십이 학년도 삼월 고이 학력평가 이십구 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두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어요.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지엑스로 나눈 몫이 x 플러스 이고 나머지가 얘다. 그래서 우리가 가식을 통해서 검산식을 하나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에프엑스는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x 플러스 이, 그 다음 나머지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하나 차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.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건 알지만 몇 차식인지는 모르는 상태입니다. 지엑스가 만약에 상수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만약에 얘가 상수라면 얘는 이 차식이 됩니다. 그런데 상수를 제곱해서 이 차를 뺐으니까 얘도 이 차가 됩니다. 우리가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이 차식으로 나누면 당연히 나머지는 일 차 이하라고 배웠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불가능하다는 소리예요. 그럼 지엑스가 이 차 이상의 어떤 다항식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얘는 이 전체는 이 차 이상의 어떤 다항식이 되죠. 그러니까 n차라고 해봅시다. 이 차 이상인 어떤 다항식 n차. 이 차든 삼 차든 사 차든 그럼 얘는 지엑스의 차수를 따라가게 될 거예요. 이 차도 이 차, 삼 차면 삼 차, 사 차면 사 차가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이 차를 제곱하면 사 차가 돼버리죠. 삼 차를 제곱하면 육 차가 돼버리고요. 그래서 이거는 어, 이 차수보다 당연히 커집니다. 이 엔차가 될 거기 때문에 훨씬 커져요. 얘도 그럼 당연히 안 되겠죠. 얘보다 이거의 차수가 더 낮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엑스는 상수항도 안 되고 상수도 안 되고 이 차식 이상도 안 됩니다. 그러면 지엑스가 될 수 있는 건 일 차밖에 없어요. 지엑스가 일 차라고 해보면 얘는 일 차식, 이 차식이 됩니다. 이 차 더하기 일 차이기 때문에 최고차항을 따라가면 이 차예요. 그 다음에 일 차를 제곱하면 이 차죠. 이 차를 잘 만들면 x제곱을 뺐을 때 일 차 내지는 상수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얘가 무조건 일 차 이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상수일 때도 안 됐고 이 차 이상일 때도 안 됐는데 지엑스가 일 차가 돼버리면 이게 만약에 지엑스가 x로 시작한 어떤 일 차식이라면 제곱했을 때 x제곱으로 시작한 어떤 식이 되잖아요. 그럼 x제곱을 뺐을 때 다 사라지기 때문에 일 차 이하가 가능하다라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아, 지엑스는 일 차식이겠다. 그것도 x로 시작하는 식이겠다라는 걸 알아, 아셔야 돼요. 그래서 x 플러스 a라고 잡겠습니다. 뭔지 모르니까 상수를. 상수가 뭐 삼인지 뭔지 아무것도 몰라요. 그래서 플러스 a로 잡아놓고 이제 식을 다시 볼게요. 다시 넣어주시면 요게 처음에 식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를 제곱하면 x제곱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이잖아요. 그래서 x제곱을 뺐으니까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이라고 쓸게요. 요게 에프엑스식이 됩니다. 그런데 에프엑스는 지엑스로 나눠 떨어진다라고 나에 나와 있어요. 지엑스는 x 플러스 a로 우리가 잡아놓은 상태잖아요. 그럼 이거는 인수정리를 데려옵니다. 에프엑스라는 어떤 식을 x 플러스 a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다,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얘기는 에프 마이너스 a가 영이다 라는 소리랑 같은 거예요. 우리가 그럼 정리했던 두 번째 식에다가 마이너스 a를 양변에 똑같이 대입할 수 있겠죠. 왜냐면 검산식은 항등식이니까. 양변에 뭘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에프 마이너스 a를 구해줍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a를 대입하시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a니까 사라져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a 넣으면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a제곱. 그래서 전개했을 때 마이너스 a 세제곱, 요렇게 하면 이에이 세제곱, 그 다음에 아, 이에이 제곱, 요렇게 하면 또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이니까 사라지겠죠? 남는 거 a제곱. 얘밖에 없어요. 근데 에프 마이너스 a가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는 영이다. 마이너스 a 제곱으로 묶어주시면 a 마이너스 일만 남아요. 그럼 a가 영이거나 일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 A가 만약에 영이라고 가정을 해보면요. 두 가지를 다 봐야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a가 일이라고 가정을 해보면요. 어떤 경우가 되는지를 봅시다. A가 영이면 여기다가 다시 식을 썼을 때 에프엑스라는 애가 x제곱 더하기 x, x 더하기 이, 그 다음에 여긴 다 사라져요. 뭐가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식을 쓰게 되면은 에프 영을 계산했을 때 영이 나와요. 영 더하기 영은 영이잖아요. 영 곱하기 이기 때문에 영이 나오거든요. 근데 문제에서 에프 영은 영이 아니라 그랬죠. 여기서 어떤 친구들이 왜 에프 영을 봐야 되나요? 라고 궁금해할 수도 있는데 그건 얘 때문에 지금 한 거예요. 에프 영이 영이 아니다를 괜히 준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요걸 보고 아, 에프 영을 한번 확인해봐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에프 영을 확인해봤더니 영이 나오더라. 그럼 얘는 불가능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럼 두 번째로 에프엑스는 여기다 일을 넣었을 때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이잖아요. 이 상태로 영을 넣어보면 여기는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일이니까 일, 여기는 이, 여긴 영 넣으면 영이죠. 그 다음 플러스 일, 그래서 삼 나와요. 그럼 얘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찾던 그 a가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를 완전히 찾은 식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주면 구하고자 했던 에프이가 나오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계산하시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에다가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, 사, 오, 육, 칠, 칠, 사, 이십팔 더하기 오니까요. 삼십삼이 답이 나옵니다.